빠르게 성장하는 클라우드 시장에서 대학 교육 운영을 효율적으로 만들어줄 획기적인 서비스. 메디오피아 테크의 Virtual Campus는 대학이 새롭고 차별화된 교육 가치를 제공하기 위해 대학 교육 환경에 최적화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대학 전용 SaaS 서비스. 메디오피아 테크는 에듀테크 산업 분야에서 신뢰성을 바탕으로 다양한 교육 솔루션을 제공해왔습니다. 학생 수 감소와 예산 및 전문 인력 부족 상황에 대응하기 위해 수년간 쌓아온 LMS 서비스 기술력을 바탕으로 대학 전용 SaaS 서비스인 Virtual Campus를 개발했습니다. Virtual Campus는 대학 교육 운영에 필요한 다양한 학습 모델을 지원하는 최신의 학습관리 시스템과 교육 현장에서 필요로 하는 다양한 솔루션 그리고 서비스와 연계해 실시간 화상 강의, 통합 커뮤니케이션, 협동학습, 챗봇 등 최적의 비대면 교육 환경을 제공합니다. 네 가지 SaaS 서비스. 엘엠에스는 device에 구애받지 않는 환경에서 온라인 강의 수강과 다양한 학습 모델 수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자동 문서 변환, rubric 평가 기준표 등 평가를 위한 각종 편의 도구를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며 보안이 강화된 온라인 시험 기능을 포함하는 대학 교육을 위한 최적의 학습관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콘텐츠 관리 시스템은 다양한 학습기기에 최적화된 형태로 영상을 자동 변환하고 씨디엔으로 전송하여 대용량의 콘텐츠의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화상 강의는 교수와 학생의 실시간 수업이 가능하게 하고 출결 정보를 엘엠에스와 연동하여 교수자의 출결 관리 부담이 없습니다. 챗봇 서비스는 시나리오를 통한 빠른 대응은 물론 학습자의 학습 정보를 기반으로 학습 문의에 대응하여 타 서비스와 차별화된 경험을 제공합니다. 메디오피아 테크의 Virtual Campus는 해당 서비스들을 단독으로 이용하거나 필요한 서비스를 조합할 수 있어 각 대학에 맞는 SaaS 서비스 이용이 가능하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안정적인 서비스 이용을 제공합니다. 대학 교육 운영을 위한 토탈 서비스인 Virtual Campus는 대학교와 학생들 모두에게 최상의 만족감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교육 솔루션 전문 기업으로서의 가치 성장. 꿈꾸는 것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교육 환경을 제공하고 끊임없는 연구와 개발을 통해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서비스의 확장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고객과 함께 더 나은 교육을 만들어갑니다.